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남루란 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남루하다, 그렇죠? 남루하다는 게 어, 한자말이냐? 네, 한자말입니다. 사실은 남루라는 말이 그렇게 쉬운 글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 남루라는 말은 우리가 한자를 몰라도 대략 압니다. 아, 그래서 어, 이 남과 루를 아는 것도 사실은 중요한데, 이 낱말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이들 글자와 관련된 또 다른 글자와 또 그것들이 만드는 낱말들이 중요한 것이 많다. 그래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남루하다 그러면 또 누더기 같다, 뭐 옷이 누더기 같다 하는데 뭐 그런 누더기란 말이 생각이 납니다. 뭐 이것은 지금 뭐 순 한글로, 순 우리말로 보면 된다, 되는데 어떠한 어원을 가지고 있느냐, 한자와 또 어떤 관련이 있느냐, 그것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남루하다의 남루는 누더기람이다. 또 남루할루다. 남루할루도 누더기 루다, 어, 루 이렇게 얘기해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누더기다, 누더기다 이렇게 되겠죠. 자, 누더기다, 옷과 관련된다. 그래서 옷이변이다. 옷이가 들어갔다. 그렇죠. 발음은 볼감에서 왔다. 네, 볼감자가 어, 만드는 글자들이 람으로 발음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다. 자, 여기에서 보면 볼감이라는 것은 이러한 글자예요. 그렇죠. 본다라는 뜻이에요. 옛 글자를 보면 사람이 이렇게 눈으로 앉아서 이렇게 보는 그런 모양이에요. 이것은 이제 어떤 그릇이다. 그릇. 그렇죠. 아래에 그릇 명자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뭐냐면 이제 물을 뜻한다. 이 그릇에 물을 채워놓고 본다. 비춰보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보는 것이죠. 그러면 이 부분에 있는 부분, 어, 여기 이제 신하 신자죠. 신하 신자와 어, 요런 모양이 있습니다. 요 모양은 어, 원래는 이 글자다. 사람 인자다. 오른쪽 옛 글자를 보면 알겠죠. 사람이 이렇게 어, 이 신하 신은 눈이라고 했습니다. 사람이 눈으로 이렇게 뭐 엎드려 있는 모양이다. 눈을 내리깔고 있는 모양이다. 이렇게 되겠어요. 그러면 본다는 뜻은 사람이 눈으로 무엇을 아래를 내, 내려다 본다. 그런데 그것이 어, 물그릇을 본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 발음이 여기서 왔는데 이것은 본다는 뜻인데 이것과 직접적인 관련은 없다. 그렇지만 왜 이런 볼감자가 왔느냐라는 것도 좀 더 살펴보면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이 감자가 이러한 내용의 글자다라는 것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루, 남루하다. 자, 이것도 옷이 남루하다. 그래서 옷이변이 들어갔다. 여기에서 이제 어, 어, 발음이 왔다. 그렇죠? 루. 자, 이 루자에 대해서는 또 어, 여러 가지로 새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별 이름이다, 또는 끈다, 끌고 간다라는 이제 그런 뜻도 있습니다. 옛 글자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 이런 것이에요. 야, 해석하기가 좀 쉽지 않은데, 여자의 머리를 높이 말아 올린 모양이다. 뭐 이쪽에 보면 두 개의 손이 있다는 것은 머리에 손을 이렇게 해서 머리를 말아 올린 모양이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말아 올린다는 것은 겹겹이 쌓이고 높아진다는 그런 의미가 있겠죠.
그리고 또 별이름 누를 현재 있는 글자 그대로 보면 이렇게 세 글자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무예요. 말무, 무. 그렇죠? 그리고 가운데 주, 여자녀다. 이것은 또 어, 앞에 여자가 머리를 이렇게 높게 매만지는 모양의 뜻이 아니라 포로로 잡혀서 구슬처럼 엮여가는 여자의 모양이다. 이렇게 또 해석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어, 여러 개가 이렇게 엮여져 있는, 연결되어 있는 그런 모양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자, 우리가 이 해석들을 뭐 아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만은 이러한 글자들이 이렇게 뜯어서 볼 필요가 있다. 그렇죠? 그래서 어, 발음이 와서 남루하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누더기 람, 남루할 누, 이제 두 글자를 보면 둘 다 누더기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국어사전을 보니 낡아 해진 옷이다. 남루를 걸쳤다. 막 같은 의미입니다만 떨어지거나 해진 곳을 누덕누덕 기운 헌 옷을 남루라 한다. 예. 그 거지는 속살이 드러나는 남루를 걸친 채 다리에 앉아 있었다. 네. 아, 비슷한 말로 어, 누더기라고 한다. 그렇죠. 누더기. 물론 누더기라는 낱말에는 또 좀 파생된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는 낡아 해진 옷을 가리킨다. 자, 이 남루 앞에서 둘 다 이제 결국은 누더기다. 그렇죠. 누더기다. 근데 특히 어, 남에는 가선을 대지 않은 옷이다. 옷이 있을 때 가선을 대지 않은 그런 것을 얘기하기도 한다. 아, 이런 설명이 있습니다. 앞에서 누더기라고 했습니다만 남루, 누더기의 어원에 대해서 우선 살펴보겠습니다. 살펴보기 전에 우선 설명을 보면 누덕누덕 기운 헌 옷을 누더기라 한다. 또는 해지거나 뜯어진 곳에 다른 천을 대어 누덕누덕 기운 헌 옷을 어, 누더기라 한다. 그렇죠? 그리스의 철학자 디오게네스는 누더기만 걸치고 살았다. 네. 어. 자, 이 어원을 보니 나비라고 한다. 나비, 나. 나비라는 게 보기 힘든 글자예요. 옷이자가 있다. 그리고 안내자다. 그렇죠? 옷에, 옷을 뭐 안으로 이렇게 한다는 것은 기운다는, 기는다는 그런 뜻이다. 나비가 무엇이냐면 낡은 헌금을 모아 기워 만든 성녀의 옷을 나비라고 한다. 스님들이 입고 다니는 옷. 예, 그렇죠. 가사를 달리 이르는 말이기도 한다. 예. 이 이제 누더기 같은 어, 나비를 입으신 분 중에 유명하신 분이 뭐 성처 스님이다. 아마 그런 것도 어, 예전에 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누더기와 어, 는 나비에서 왔다고 했는데 기우, 기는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기울라. 그래서 납자는 기는다, 꿰맨다, 또 막 젖은 모양, 중, 승려, 장삼, 승려 옷, 막 이런 여러 가지 뜻이 있다. 그래서 납이라고 하면 어, 누더기 또는 승려의 옷을 얘기한다. 그럼 누더기가 어떻게 나왔느냐? 처음에 나비에서 출발한다. 한자말 나비에서 출발한다. 이것이 우리말로 나비로 바뀐다. 나비. 그렇죠? 나비가 이제 나비로 바뀐다. 나비가 누비로 바뀐다. 누비에서 누비다라는 말이 나온다. 누비다. 예.
이불을 누빈다, 옷을 누빈다, 누비 이불, 그렇죠? 누빈 옷, 막 그때 누빈다. 바늘을 이렇게 계속 이렇게 예를 들어서 어, 헝겊 둘을 두고 그 사이에 솜 같은 걸 넣어서 이제 뭐 누빈 것, 뭐 이런 것이 많죠. 또 거기에서 또 전국을 누빈다, 누비고 다닌다 할 정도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의미가 파생되는 것이에요. 누비다. 자, 그런데 어, 누더기로 가기 위해서는 여기에서 눕다, 누비다하고 가기 전에 눕다라는 어, 동사형이 나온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연결에 대해서 사실은 조금 불명한 것이 있습니다만 일단 어, 확실한 어, 설명이라기보다는 뭐 이러한 설명이 있다, 이렇게 이해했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누비에서 눕다로 변한다. 어, 그러게서 그, 거기에서 또 눕더기, 눕더기란 말인다. 여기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현대어로서 눕다라는 것은 막 눕는다라든지 이런 의미로 많이 쓰이고 뭔가 옷을 누덕누덕 입는다라는 뜻은 보이지 않습니다만 여기에서 눕더기란 말이 나오는데 눕더기가 여러 차례 꿰매진 천을 얘기한다. 이것은 이제 어, 십칠, 팔 세기에 박통사의 신석언해, 박통사라는 것이 이제 옛날에 어, 외국어를 배우던 막 그런 교재다. 그렇죠? 여기에 눕더기란 말이 나온다. 예. 여기에서 눕더기에서 누더기로 바뀌었다. 어, 이렇게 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누더기는 나비에서 변해서 어, 바뀐 것이다. 누더기나 남루나 뭐 비슷한 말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어, 남과 루 글자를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자, 남은 기본적으로는 볼감자가 이제 중요하다. 그렇죠. 볼감. 막 감, 볼감을 쓰는 낱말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많이 쓰기로는 감독을 한다. 그렇죠. 감사를 한다. 이때 조사한다 해서 감사를 한다. 그 감사하는 직책을 맡은, 일을 맡은 직책, 그 사람은 일사자를 써서 감사라고 한다. 그렇죠. 자, 쇠금자를 붙이면 이제 거울이에요. 귀감이 된다. 본보기가 된다. 거울이 된다. 감상, 감정한다. 인감이다. 할 때 뭐 이 이외에도 굉장히 많은 글자가 거울감 뭐 나오는 낱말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볼감이다. 자, 이 볼감이 또 만드는 글자가 많이 있겠죠. 삼수를 붙이면 넘친다. 물이 넘친다. 여기에 물그릇이라고 했어요. 그렇죠? 거기에 물을 더하면 물이 넘친다. 범람을 한다. 그렇죠? 범람. 어, 초도를 얹으면 쪽쪽이다. 쪽람이다. 예. 청출어람이다 할 때 이제 우리가 봤습니다. 그리고 어, 대나무를 얹으면 바구니다. 바구니. 바구니람 요람이다. 자, 요람은, 요는 흔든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흔든다. 요지부동, 흔들어도 움직이지 않는다. 요지부동이다. 요람이라는 것은 어린 아이들을 이렇게 눕혀서 키우는, 그렇게 흔들어 하는 막 그런 것을 요람이라고 한다. 그렇죠? 요람에서 무덤까지 할 때 그것은 요람이다. 자, 아래에 볼견자를 쓰면 볼람이다. 전람회, 관람. 그렇죠? 볼람에서 나무목을 더하면 감람나무다. 예, 감람. 그리고 감에 배주자를 붙이면 큰 배를 뜻한다. 군함이다. 이렇게 되겠죠. 네.
자, 이제 별 이름 루와 관련된 거, 오늘 이제 누더기 하는 이제, 어, 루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어, 남루하다. 자, 이 글자 단독으로는 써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만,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보면 이제 역사 시간에 보면 이런 낱말이 많이 나옵니다. 음루다, 음루, 해부루다, 계루왕이다, 다루왕이다. 뭐 이때는 이제 예전에는 이런 글자들이 좀 쓰였다. 뭐 현대 우리가 사용하는 낱말 중에는 이 글자를 써서 하는 낱말이 거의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글, 별 이름 루가 들어가서 만드는 또 중요한 글자들이 여러 있습니다. 나무목을 붙이면 다락루다. 다락. 예. 다락이라는 것은 이렇게 뭐 천개가 되어 있다. 그렇죠? 종루다. 종을 걸어 놓은 다락을 종루라고 한다. 마철루다. 하늘을 이렇게 하늘에 닿도록 하는, 예, 맛, 어, 이렇게 건드리는 막 그러한 높은 건물을 마철루라고 한다. 스카이스크래퍼다. 실사를 붙이면 실을 얘기한다. 실루다. 네. 일루, 일루, 어, 일루, 아, 실한오리를 얘기한다. 그렇죠? 일루. 그리고 주검실을 붙이면 여러 루다. 여러. 누차 걸쳐서 강조한다 하는데 여러 루다. 자, 여기에 이제 발음이 좀 다른 게 나오죠. 숫자가 나옵니다. 칠복자를 넣으면 센다 하는 셈수, 수학이다, 산수다 할 때 수죠. 뭐 또 자주, 삭, 촘촘할 촉, 막 이러한 어, 의미도 있습니다만 거의 대부분 셀수로 쓰인다. 자, 이 남루란 말을 어, 한중일 세 나라가 다 같은 낱말로 쓴다. 이게 정자체다. 그렇죠? 네, 일본의 신자체도 별도로 없이 이렇게 쓰고 있다. 네. 자, 중국은 이제 간체자는 좀 별도로 다 따로 있다. 오지자는 그대로 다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감자가 여기서 바뀌죠. 감자가 어, 간체자에서는 이렇게 아래로 두 줄을 긋고 또 어, 이렇게 한다. 그리고 어, 그런 명자는 어, 그대로 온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루자는 별 이름 루가 복잡한데 이게 바뀌죠. 쌀미자가 들어가고 아래에 어, 여자 여자가 들어간다. 이렇게 어, 바뀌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이제 어, 해결이 될 것 같은데 조금 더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 신자체와 간체자에 있어서. 예를 들어서 이제 어, 한자 루자, 오늘 남루하다 루자는 정자체와 신자체는 똑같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간체자는 별도로 있다. 그런데 다락을 뜻하는 다락루는 이렇게 오른쪽에는 같은 글자인데 신자체에서는 이게 바뀝니다. 바뀌죠. 어, 물론 간체자에도 이렇게 바뀝니다. 예, 이 글자가 바뀐다. 그런데 또 여러 루자를 보면 이거 바뀌지 않습니다. 신자체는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간체자는 바뀐다. 그렇죠? 자, 어, 세 숫자를 보면 어, 이 경우에도 이것이 신자체는 바뀐다. 또 간체자에도 이렇게 바뀐다. 이렇게 되죠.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나느냐? 중국의 경우에는 대부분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중국에서는 일반적으로 쓰는 글자가 어, 아무래도 가장 많겠죠. 그래서 많은 글자들이 이렇게 바뀝니다. 그렇지만 일본 글자는 왜 신자체로 바뀌었다가 바뀌지 않았다가 이렇게 섞여져 있느냐는 게 어, 좀 의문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은 이제 이러한 글자들이, 이러한 글자들이, 어, 말하자면 상용 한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상용 한자는 주로 자주 쓰는 것이에요. 그런 경우는 간단하게 바꾼다, 이렇게 바뀐 거예요. 이건 다 상용 한자들이다. 그렇지만은 이러한 루로, 그렇죠? 어, 누더기 루라든지 또 여러 루, 이런 건 잘 쓰이지 않는다. 이건 상용 한자가 아니다. 상용 한자 아닌 것은 이렇게 손을 대지 않습니다. 일본 사람들이 그 신자체에 있어서. 그래서 옛날 글자 그대로다. 그렇지만 상용 한자는 이렇게 바꾼다. 막 이런 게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조금 헷갈릴 수 있습니다. 중국처럼 다 바뀌면 좀 쉬운데 일본은 바뀌는 게 있고 같은 글자체지만 바뀌지 않는 것이 있다. 그것은 이 글자가 상용 한자냐 상용 한자가 아니냐에 따라서 어, 이렇게 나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남루, 남루. 예, 글자 상당히 어렵습니다. 남루, 누더기 같은 옷만을 알기 위해서는 이 글자를 굳이 사실은 몰라도 되겠습니다만, 살펴본 대로 이 관련돼서 할 수 있는 이러한 글자들이 많이 현실적으로 쓰이고 있다. 그래서 어, 이 글자를 어, 알 필요가 있다. 요즘은 남루한 행색을 하는 사람들은 뭐 거의 없습니다. 그렇죠? 예전에 많이 있었습니다만 좀 특별한 취미로 아주 남루하게 일부러 옷을 찍거나 뭐 하는 뭐 그런 경우는 있습니다만, 요즘은 그렇지 않고 잘 사는 세대가 되었다. 그래서인지 몰라도 남루란 말은 어, 특별히 일상생활에 글쎄요, 실제로 남루하지 않더라도 남루하게 보인다. 해진 옷이 아니지만은 좀 초라한 것은 남루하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오늘 남루란 낱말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